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진렬입니다.
퀴즈 먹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드라마를 갖고 왔어요. 드라마를 가지고 온 오늘의 전문가 배짱입니다. 애니 보고 게임하고 드라마 보면서 이런 죄요.
여러분들 제가 사실은 별그대에서 천송이가 먹은 문익점의 카페 모카입니다.
커피 좋아합니다.
한국 드라마 중 가장 오래 방영한 드라마는?
정답!
정답!
전원일기.
그렇죠, 전원일기죠.
와!
아니 뭐야?
그렇다면 최장수 시즌제 드라마는?
정답! 하이킥.
땡!
<laughs> 시즌 드라마요?
한국의 시즌 드라마. 정답! 나쁜 녀석들.
<laughs>
이번엔 시즌 17이 방영될 예정입니다.
아직도 하고 있다고?
솔직히 전 드라마 잘 안 봅니다.
아니 우리나라에 17까지 시즌이 나온 드라마가 있다. 아 정답! 막대먹은 영애씨.
야!
정답!
영애 씨 왜 이렇게 오래 했어요?
밑에 이거 초코 시럽을. 이야, 요거는 뭐 막대먹은 말고 막 먹어야지.
와!
추노에서 이대길이 울면서 먹은 삶은 달걀입니다.
언제나
잘한다.
보여주는 드라마 속 사진에 해당하는 명대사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릴레이 가위바위보.
예!
여러분 다 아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오, 저 남자가 내 남자다.
<laughs> 이거 너 나랑 밥 먹을래? 아니면 죽을래?
소지섭이 언제부터 부산 사투리 썼죠?
<laughs> 나랑 밥 먹을래?
어머니, 전적으로 제가 이긴다는 걸 믿으셔야 합니다.
이야.
다음 이거!
아, 에이, 꼬자라니! 안 돼! 아, 이게 딱 저거에 맞는 대사 있는데.
뭐야?
이거 모른다고? 이거
야!
땡!
그게 뭐야?
드라마 대물에 나온 장면이었습니다.
아, 대물이에요? <laughs>
오케이. 계란 껍질을 줬다.
와, 와, 소금 없으면 저건 맛 없거든요.
와, 소금이 없네요. 어?
왜?
감동만!
일부러 제가 감동란으로 준비했습니다.
감동이야?
드라마 파스타에서 최현욱이 만든 봉골레 파스타 하나!
농심 스파게티라고 정확하게.
OST를 들려드릴 건데요. 해당하는 드라마를 맞추시면 됩니다.
가위바위보!
야!
아이리스!
정답!
별의 소음 그때.
아, 정답!
어.
도깨비.
아, 정답.
응답하라 1997.
오, 정답.
예.
길라임 씨는 언제부터 그렇게 시크릿가든 좋아했나?
어. 추노.
아, 정답.
어.
미안하다, 사랑한다.
아, 정답.
아.
예!
내 이름은 김삼순.
아, 정답.
아.
지붕 뚫고 하이킥.
아, 정답.
아. 4달러. 야인시대.
아, 정답.
아. 파뿌리 그거 아이가?
해피투게더.
오, 정답.
야!
오!
나도 모르겠다.
에이, 시그널! 아, 이거 뭔데 이게?
정답은 닥터 프리즈너였습니다.
아, 뭔데 이게?
올해 초반에 엄청 인기 많았습니다.
아.
주인공 누구예요?
몰라요?
봉골레 파스타는 아니지만.
아, 사실은 진짜 스파게티를 준비했습니다.
어. 뭐야? 뭐야 이거?
오, 뭐야?
오!
근데 이것도 봉골레 파스타는 아니야. 와, 이거는 와. 이야.
저게 들어간다고?
와, 낙지 호롱 아이가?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laughs> 웹툰 원작인 드라마 5개를 대시오.
정답! 치즈 인 더 트랩. 동네 변호사 조드로.
오.
오!
옆집 동네.
<laughs> 땡!
진짜 딱 이거 두 개 말고 모르겠다. <laughs> 동네 변호사 조들호, 치즈 인 더 트랩, 쩐의 전쟁.
땡!
아!
그건 웹툰이 아니라 그냥 말합니다.
아!
정답!
정답!
동네 변호사 조드로, 치즈 인 더 트랩, 마음의 소리, 내 사랑 동네 형. <laughs>
내 사랑 동네.
브로맨스예요? <laughs>
별성 그대.
갓 오브 하이스쿨?
패션왕.
영화입니다.
정답. 그 앞에 세 개. <laughs> 미생 송곳.
정답!
지 딸도 아닌 예나를 왜 거들어? 응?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뭐야?
스카이캐슬 학생들이 수능 때 먹는 미역국입니다.
수능 때 누가 미역국 먹어요? 미끄러진다고 절대 안 먹는데.
아, 그러니까.
전 먹었는데?
와.
제가 하는 행동을 보고 어떤 드라마인지 맞추시면 됩니다.
오, 뭐야.
정답!
정답!
영구.
춤 동작 같은데.
노래랑 같이 불러드리면서 하겠습니다. 담다디담다디담다디담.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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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답하라 1988?
정답!
맞아요?
맞아요!
이게 뭐야?
뭔데, 근데?
담다디담다디담다디담.
아, 원래 1988 공포 드라마예요?
이거 먹으면 저도 시험 잘 볼 수 있겠죠? 덥다.
아,
거침없이 하이킥에서 정준하가 제일 좋아하는 만두.
만두 종류가 다양하네.
미생의 한 장면을 보여드릴 건데요. 빈 공간에 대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미생 봤어요?
웹툰으로 잠깐 좀 본 것 같아요.
아, 나도 안 봤는데, 미생.
나 드라마 좀
속이 썩어가는 놈이 웃어.
잊지 말자.
정답!
정답!
잊지 말자. 우리 엄마를 괴롭힌 놈들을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
잊지 말자. 나는 어머니의 자랑스러운 아들이다.
아, 비슷했는데!
이거! 이거 뉘앙스가.
정답!
정답!
잊지 말자. 엄마는 내가 바둑할 때 날 제일 자랑스러워했다.
아, 땡!
아, 이거 아니야?
우리 엄마는 내가 웃을 때 제일 귀엽다고 했다.
나는 우리 엄마의 땡땡땡이다.
난 우리 엄마의 맏아들이다.
땡!
자랑스러운 아들이다 이런 거였는데.
아, 정답!
정답!
뭔데?
나는 엄마의 자존심이다!
비슷한데 땡!
이거 아니.
한 글자 틀립니다.
자존감이다.
땡!
뭐 이래.
잊지 말자. 나는 우리 엄마의 자부심이다.
정답!
엄마 사랑해!
잊지 말자. 나는 어머니의 자부심이다.
엄마, 나 일하는 중이에요.
와, 아들 일한다. <laughs>
하고 있습니다. 오!
도깨비의 아저씨가 좋아하는 김치찌개입니다.
대한민국 아저씨면 다 좋아하겠다.
이번 문제 좀 어렵습니다.
뭐길래?
별그대에서 천송이는 15초의 요정이라 말하면서 도민준을 유혹해서 성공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15초의 요정이 되어서 저를 15초 안에 웃겨보십시오.
뭐?
오케이.
에이씨.
밥은요?
생각해보니까 밥을 생각 못했네.
이거 술안주 아닙니까 이러면?
아니,
<laughs> 뜨거워 심지어.
제빵왕 김탁구가 만든 케이크입니다.
자꾸 케이크도 잘 만드네.
식샤를 합시다 2에서 편의점 음식으로 만든 요리 이름 중에 하나는 떡볶이 리조또, 그리고 사리곰탕으로 만든 순댓국과 만두국, 그리고 이 요리입니다. 맞춰주세요.
정답!
정답!
김치 피자 탕수육.
아, 아닙니다.
아, 이거.
그걸 먹은 게 기억나서.
정답 마크 정식.
<laughs> 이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뭐.
이겁니다.
정답 치즈 감자.
정답! <laughs>
딱 봐도 오감자인데 드라마기 때문에 상호명을 내 대신 않았을 거라고. 정답!
정답!
와우, 포테이토.
뭔데?
7글자입니다.
정답 오감자 피자 치즈.
정답! <laughs> 땡!
어!
치즈 프라이 두준.
아!
땡! 두 준 빼곤 맞습니다.
어? 치즈 프라이 감자.
땡! 치즈 프라이가 뒤에 붙습니다.
정답 오지 치즈 프라이. 정답! 와, 우리 탁구 투썸에서 일하는구나. <laughs> 케이크 이 맨 끝에 팍.
오늘 이렇게 드라마 퀴즈 먹방 풀어봤는데요. 대중적이고 유명한 드라마 위주로 하려고 좀 노력을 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에도 파뿌리는 불안합니다. <laughs> 댓글에 퀴즈 먹방 너무너무 신이 나요.
퀴즈 먹방 이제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도 즐겨보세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주세요.
당신 아까 뭐라 했어?
<laughs>